본 동영상은 광고 의뢰를 받은 매물을 소개해드리는 광고 영상으로 거래 가능한 진성 매물임을 확인하였으나 시청 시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며 거래 완료가 확인되면 동영상은 비공개로 전환됩니다. 안녕하세요. 칠구 공인중개사사무소 땅리니민소장 밀라영 대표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노안 영평리의 농지인 답 일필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현장은 나주시 노안면 영평리이며 십여 분이면 나주 아이씨를 통해 무안 광주고속도로를 이용 가능하며 나주시청, 나주역, 나주실내 수영장, 나주터미널 등이 위치한 나주시내 또한 십여 분이면 도착 가능합니다. 한국에너지공과대, 빛가람전망대와 종합병원, 한전 및 한전 케이디엔 등이 위치한 빛가람동은 이십사 분 거리이며 산단으로는 노안농공단지가 가장 가까운 칠 분 거리이며 광주 평동 일, 이, 삼 차 산단이 십사 분 거리이며 나주혁신산단, 나주일반산단, 동수농공단지가 이십육 분 거리이고 에너지밸리 산단은 삼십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불멍이 가능한 캠핑, 스포츠, 산책 등을 할 수 있는 승촌공원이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가족들과 힐링되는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현장은 삼 미터 콘크리트 도로와 이면이 접하고 있는 코너 필지로 지목은 답 일 필지이며 토지 면적은 천백오십이 평방미터 약 삼백사십팔 평입니다. 지역, 지구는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제한구역, 성장관리계획구역입니다. 계획관리 기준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가 적용되며 높이는 사 층 이하 건축물로 제한됩니다. 현장은 단감나무 등이 식재되어 있지만 현재 관리를 못하고 있어 풀이 무성하게 자란 상태입니다. 마을에서 백 미터 정도 떨어져 위치하고 있으며 마을보다 지대가 조금 높습니다. 현장 진출입은 우측 도로에서 가능하며 후면 도로는 필지와 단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금액은 동영상 아래 더보기에서 가능합니다.